이것은 당근 케이크 마카롱. 이것은 샤워 젤리. 말랑말랑 기분이 좋은
프라다.
<gasps> 디퓨저. 이거 유명한 디퓨저죠. 제주 사려니 숲길 향을 선물 받았어요. 프라다! 프라다 립밤을 선물 받았어요. 프라다 뷰티 나온 지 얼마 안 됐죠? 다음은 송월 타올. 오, 이건 록시땅 선물. 짠! 버베나. 한번 열어볼게요. 사용법이 들어있어요. 음, 이쁘다. 페이퍼 태우는 캔이네. 음. 음, 이건 아로마티카 여행용 시트입니다. 이렇게 여행 다닐 때 들고 다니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파우치랑 같이 미스 디올입니다.
좋았어.
미스 디올 헤어 미스트. 음. 머리인 것 같거든요. 짜잔! 심플하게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선물 베스트에 있길래 랭킹에 있길래 담았더니 생일 선물로 주셨거든요. 패브릭 퍼퓸이네. 이거 꽃향기가 나는 것 같아요. 생일 선물로 담아놨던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 그리고 우리 막내이가 준 괄사가 들어간 아이, 음, 아이크림 고생이 많이 하던데 코토나 수건계 에르메스라고 하던데 이거 엄청 작은 수건입니다. 하나 이렇게 예쁘다. 휩드입니다. 휩드. 이렇게 딸바, 머드트리, 무화과 버터, 네, 클렌징도 되고 마스크팩도 되는. 이건 그라비올라 아시나요? 이게 혈압이 높으신 분들이 먹으면 좋다고 해가지고 인도네시아에 있는 거를 원산지 보이시죠? 인도네시아. 보여요? 보리차 끓여 먹듯이 하는 넣어서 우려 먹으면 된대요. 주변에 고혈압 있으신 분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강추! 이렇게 센티카인데요. 그 이제 집 일 하다 보니까 또 이게 향기 나는 게 좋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얘네가 향기를 진짜 잘하더라고요. 작년에 한번 선물 받은 것도 아직 잘 쓰고 있거든요. 한번 써볼게요. 꽃향기가 생화 향기가 나거든요. 좋습니다. 뿌려와봐. 꽃향기 날 것 같은데? 음, 그냥 넣을까? 아니 그냥 돌 꾸미는 돌이라서 안 넣었어. 이거 넣어볼까? 안녕. 쓰레기 잘 좀 버려줘요.